샬롬, 일월 이십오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은 야곱의 이야기를 잠깐 멈추고 이삭의 이야기를 전개하죠. 본격적인 이야기가 등장하기 전에 구속사적 계보를 강조하기 위한 겁니다. 여기에 나오는 사건은 여러모로 아브라함의 그것과 유사하죠. 아브라함이 그랄로 내려가면서 사라를 누이로 속인 것처럼 이삭도 리브가를 누이로 속이죠. 차이점이 있다면 아브라함은 사라를 빼앗겼다가 찾아왔고 이삭에게는 그런 불상사가 없었다는 점이죠. 또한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복을 얻었던 것처럼 이삭도 가는 곳마다 복을 얻죠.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협정을 맺은 것처럼 이삭도 아비멜렉과 협정을 맺습니다. 이 모든 기록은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죠. 아브라함처럼 이삭도 비겁하고 겁 많은 사람이었지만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를 돌보시죠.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스스로의 능력이 아닙니다. 자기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성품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에스더 이 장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과 자신의 백성을 돌보시는 자비로운 섭리가 나오죠. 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여전히 일반적 역사 서술에 불과하죠. 와스디를 폐위시킨 아하수에로가 새로운 왕후를 뽑기 위해 아리따운 여인들을 모으죠. 에스더가 뽑히게 되고 왕의 은총을 입음으로 왕후가 됩니다. 또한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 모의를 에스더에게 제보해 왕을 살리는 사건이 일어나죠. 이 모든 사건은 후에 일어날 하나님 역사의 포석이 되죠. 하나님께서 역사와 인생을 다스리십니다. 세상에 단조롭거나 찬란한 역사도 우리의 평범하거나 특별한 인생도 모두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죠. 이것을 믿는 사람들은 경건한 두려움을 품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예수님은 역사의 종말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열처녀 비유와 달란트 비유가 그것이죠. 단어나 문장 속의 의미를 지나치게 추적하는 것은 이 비유를 해석하는 적절한 방식이 아닙니다. 예컨대 열처녀 비유에서 기름을 성령이나 기도로 해석하는 것은 옳지 않죠. 이 비유의 교훈은 십삼 절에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입니다. 달란트 비유도 종말에 다시 오셔서 결산하시는 주인에 관한 이야기죠. 즉 삼십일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이 두 비유의 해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양과 염소를 구분하실 겁니다. 그분은 심판하실 겁니다. 역사에는 시작과 끝이 있는데 이는 역사의 목적이 있다는 것을 뜻하죠. 하나님은 역사가 흘러가는 대로 허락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의 목적대로 이끄시는 분이죠. 따라서 우리는 오늘 깨어 그날을 준비해야 합니다. 지극히 작은 사람 한 사람을 힘을 다해 섬겨야 하죠. 주님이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을 보면 여전히 재판 중입니다. 그런데 이 재판이 점점 심각해지죠. 행정장관 베스도가 부임해서 이 사건을 맡았고 아그립바 왕이 문안하러 왔다가 바울의 일을 듣습니다. 그들은 한껏 위엄을 갖추고 바울을 재판장에 세우죠. 자신의 권세와 능력을 뽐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재판장은 그들이 아니죠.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분명히 알았던 바울은 타협하지도 않았고 겁을 먹지도 않았죠. 그는 로마 시민권을 이용해 가이사에게 재판을 받겠다고 요청합니다. 바울은 역사와 인생의 궁극적인 통치자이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